네, 엔알지의 멋진 무대 잘 봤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특히 이성진 씨의 이 손 움직임
예, 안녕하세요.
예.
멋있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스타와의 선물 이벤트 두 번째 전화 연결인데요. 어, 엔알지는 어떤 선물을 준비하셨죠?
네.
아주 좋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성진이 형이 말씀해 주실 겁니다.
어, 네.
어, 저희가 그 오집 씨디와 사인 씨디와 함께 어, 제가 지금 몸담고 있는 연예인 야구팀 재미삼아에서 제가 직접 입고 뛰었던 유니폼을 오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지 않고.
네, 땀 냄새, 땀
절대 안 빱니다.
네, 땀이.
냄새는 좀 나지만 그래도
네, 아우, 저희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전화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목 부분 보면은 때가 있어요.
네.
엔알지 여러분들은 야구 좋아하세요?
누구요?
야구 좋아하세요, 야구?
어, 야구 저희 너무 좋아하고요.
네, 예, 너무 좋아하죠.
예.
네.
방송국에 어, 저희가 뜨면 사람들이 다 물어봐요. 글러브 안 갖고 왔냐고. 그래서 오늘은 안 갖고 왔습니다. 예.
<laughs>
어, 전화,
예.
전화를, 네, 걸렸네요.
신호가 가고 있네요. 네.
받으세요.
다이얼이 늦었으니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아, 한 번
아, 이럴 수 있어요. 이럴 수 있어요.
예.
예, 저희가 한 번 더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걸어볼까요? 네.
다이얼이 너무 늦으셨어요. 빨리 눌러야 될 것 같아요.
어, 뭐 방송 생방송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뭐
네.
<laughs>
네.
실수가 있을 수 있어요.
<laughs> 어, 역시 선배 엠씨로서의 그런 여유를, 네, 또 안 되는데요.
네. 예, 예. 예, 예, 예. 이게 안 돼요?
<laughs> 네, 어떻게 해야 되죠?
어, 그러면 저희는 이만 물러가죠, 뭐.
네.
예, 나중에 전해드리죠 뭐.
아유.
어, 그리고 오늘 저희가 갖고 온 선물은요.
아, 네.
저희가 이분하고 통화를 하든지 아니면 방송 끝나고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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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저희가 나중에 아, 추첨을 해서 선물을 꼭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오늘 멋진 무대 감사합니다.
다음 곡 제가 소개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물론 됩니다.
네. 어, 다음은 말이죠.
아닙니다. 안 돼.
아, 뭘, 먼저 뭐 하셔야죠.
아, 신혜 씨가 먼저 먼저 있어요, 뭔가. <laughs>
네.
해주실래요? 해주시겠어요?
아, 신혜 씨가
예, 뭘 할까요? 예.
예.
네.
네.
어,
김현정 씨 Fly to the Sky 쿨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특히 쿨이 크리스마스 깜짝 이벤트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네, 기대해 주시고요.
네.
자, 그럼 잠시 후를 기대해보고 먼저 김현정 씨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끝이 나면.